삭발을 하고 계를 받고 3주 동안 절에서 출가자로 시간을 보낸 9명의 조계사 동자 스님들이 다시 어린아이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출가한 동자 스님들도 그 시간을 오롯이 인내해야 했던 부모님도 또 그 모습을 지켜보는 사부대중까지 감동과 환희로 가득했습니다. 환계식 현장 정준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조계사 대웅전, 아홉 동자 스님들의 환계식 현장. 가슴 앞에 양손을 모아 합장을 하고 부처님 앞에 선 모습이 영락없는 스님의 모습입니다. 삭발 수계식을 거쳐 21일 동안 절에서 생활한 동자 스님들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마치고 부처님께 마지막 인사를 올립니다. 누구보다 이 순간을 기다렸던 아홉 동자 스님들의 부모님, 마지막까지 당당하게 자신과 마주하고 있는 아이의 모습을 보자 벅찬 눈물이 쏟아집니다.
부처님 도량 아래서 잘 지내고 잘 놀고 또 열심히 잘 견디고 잘 배우고 너무 가슴이 벅차가지고 지금 뭐라고 해야 되죠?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온전하게 품에서 아이를 떼어놔야 했던 지난 3주는 오히려 부모님에게 더 큰 인내와 공부가 필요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자식들과 떨어져 있는 기간 동안 돼지 저금통에 동전을 하나씩 넣어보며 기도했던 어머니들은 그 안에 담긴 에피소드도 각각 풀어냅니다.
가족들 모두 하나씩 한 번씩 다 넣기도 하고 그 친구들이 되게 보고 싶어 했어요. 이제 동네에서 한동안 안 보이니까. 그래서 갔다고 하니까 정말 고사리 같이 <laughs> 또 하나 100원 100원 이렇게 모아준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인사.
식단을 책임졌던 신세계푸드 셰프들과 이승현 조계사 신도회장은 로봇과 인형, 학용품 등 선물 꾸러미로 일상으로 돌아가는 아홉 스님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조계사 부주지 남전 스님은 지난 3주 동안의 출가 인연이 이후에도 아이들의 삶에 진함이 되길 축원했습니다.
마음에도 밭이 있대요. 논이 있다 그랬어요. 마음밭이라 그래요. 우리 마음밭에 뭘 심지? 이렇게 고민하다가 마음밭에다가 부처님을 심은 거예요. 여러분들은 아주 소중한 부처님의 씨앗을 마음밭에다가 심은 거예요. 그럼 나중에 여러분들은 뭐가 될까요? 부처님 되시겠지.
21일 동안 스님들의 교육과 안전을 책임졌던 선생님과 스님들은 동자 스님들이 환복을 하고 일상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며 한국 불교의 미래 희망을 엿봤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